하늘 사람과 땅의 사람 구분입니다. 하늘 사람은 여기서 얘기하면 그냥 공무원이고요. 땅의 사람은 저기 여기서 여기서 그 살고 있는 그냥 일반 민중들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또 다른 점은 뭐냐 그러면 그 영이 틀려요. 그 하늘 사람은 이제 특수영이고, 어, 땅의 사람은 이제 일반 영이죠. 그래서 저기 공무원들은 그 저기 뭐냐 그 창조주가 그 영의 그 사고조절자 부여할 때 있죠. 그 각 직급에 맞게끔 그 사고조절자를 주는데, 그 사고조절자가 능력의 크기고 그 영의 이제 각 공무원의 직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대통령부터 이제 국방부 장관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내려오면 부장 이제 오 급 이제 그런 식으로 내려오겠죠. 칠 급, 구 급 그런 식이에요. 어, 이분들은 이제 처음에 창조될 때 영이 그 팔십 퍼센트는 자기 직급에 맞는 그 능력을 줘요. 이십 퍼센트는 또 일반 육화하게 될 경우가 있어요. 이제 땅에 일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채우고, 반대로 그 일반 영들은 있죠. 여기 와서 뭐 사업을 하든 이제 자기 능력을 키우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창조주한테서 받는 이제 능력이 이십 퍼센트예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본인들이 채우는 것이고, 음, 이게 어느 게 좋고 나쁘다고 할 건 아니라, 일반 영으로 오는 경우는 뭐 인생을 많이 살아서 좋죠. 그 영혼들도 그 육화하는 거 좋아하는 영혼들 많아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김밥하고 라면 먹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일반영으로 있는 것도 좋고요. 근데 그 실질적으로 먹는 거는 혼들이 다 먹죠. 음, 그래서 같이 동행하면서 땅에서 그런 물질 체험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땅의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즉 뭐냐 그러면 공무원이냐 아니냐 그 차이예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 공무원은 이미 자기 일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 주, 주어진 것이고, 저기 공무원 아닌 사람은 그냥 자기 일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만 주어졌는데 팔십 퍼센트는 자기 이제 하기 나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공무원들은 이제 각 차원별로, 어, 은하하고 항성하고 행성하고 그 블랙홀하고 스타게이트 자기 임무에 맞게 관리한다고 생각하시면